모든 것을 짊어져 주시는 예수님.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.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말씀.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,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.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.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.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 말씀. 내 구주 하나님께서 내 모든 문제를 친히 짊어져 주시는 사랑과 은혜가 있습니다. 여기 짊어지셨다는 헬라어는 아이로인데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일. 들어올린다, 집어올린다의 뜻입니다. 이. 짊어지다, 옮겨주다의 뜻입니다. 삼. 없애다, 제거하다의 의미입니다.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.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뱀을 집으며 아이로입니다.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들러 올리는 것을 뜻합니다. 그 안에는 믿음의 태도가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마음 중심이 있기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시는 사랑과 은혜가 아이로입니다. 내가 짊어져야 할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져주시는 것을 뜻합니다. 내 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짐이 되는 것입니다. 내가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지고 가시기에 죄 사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무거운 짐을 져주시고 내 죄까지도 대신 짊어지고 가시기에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모든 짐을 져주시는 은혜가 있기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습니다. 주님, 할렐루야. 날마다 내 모든 짐을 짊어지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내 모든 인생의 짐과 문제를 주님께 맡기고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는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